반갑습니다. 현추입니다. 오늘 운세. 오늘은 11월 6일 수요일이네요. 어제 병오일 뜨거운 하루 한번 보내봤습니까? 오늘은 정미일입니다. 정미일은 뭐냐? 뜸 들이는 날입니다. 우리가 밥을 할 때 병오는 확 불을 올려가지고 치열하게 밥을 끓이는 거라면, 정밀은 뜸을 있게끔 끝까지 치열하게 끝까지 마무리까지 하는 겁니다. 이 정미의 미라는 것이 아직 아니야 미자거든요. 아직 밥이 안 익었다 이겁니다. 아직은 뜸을 들여야 되니까 방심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이 소리입니다. 자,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 잘 안 될 것 같아. 포기하지 마세요. 공부하는 사람들, 공부가 내 뜻대로 결과 잘 안 나와. 포기하지 마세요. 아직 뜸이 안 드는 겁니다. 좀 더 뜸이 뜰 때까지 더 뜨겁게, 더 치열하게 끝날 때까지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자, 쥐띠입니다. 쥐띠는 오늘 내가 하는 일에 있어 가지고 조금 뭐랄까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기운이 좀 있습니다. 오늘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오늘 내가 누군가에게 예쁘게 보이고 싶고 그 사람에게 내가 뭔가 인정을 받고 싶은데 저 사람이 내가 원하는 대답을 안 해주는 거예요. 거기에 내가 상처를 탁 받습니다. 그럼 상처를 안 받는 방법은 뭡니까? 원하는 것이 없으면 <laughs> 당연히 상처를 안 받겠죠. 그죠? 근데 오늘 날 자체가 정미일이라 했잖아요. 정화든 미토든 이 날 자체가 뜨거운 날입니다. 그리고 이 정화라는 기운 자체가 뭔가 정을 갈구하는 또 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오늘 이렇게 쥐띠들은 뭔가 나를 드러내고 싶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예쁘다 소리를 듣고 싶은 날인데 상대가 그래 안 해준단 말이지. 특히 화날에 태어난 사람은 그로 인해서 내가 내 높은 사람하고 내 윗사람하고의 시비가 일어납니다. 왜 인정 안 해주냐고 하면서 내가 독소를 날리죠. 그래서 특히 오늘 화날에 태어난 사람은 언변에 좀 주의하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후 2시 무렵에 특히 쥐띠는 좀 더 주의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저녁 6시 무렵에 오늘같이 마음에 상처받는 날은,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날은 유시에, 그러니까 6시, 5시 반에서 밤 6, 7시 반 사이에 술 먹는 것을 조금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술 먹는 것이. 그리고 8시 넘어가면서부터는 더욱더 내가 좀 불리하게 돌아갈 수 있으니까 오늘은 쥐띠는 저녁 시간에 이렇게 술은 좀 가음을 안 하는 게 좋겠네. 그죠? 예. 특히 화날에 태어난 사람은 관재구슬이 있을 수 있으니까 특히 병하나 정하나에 태어난 사람 특히 좀 더 주의하는 것이 좋겠다. 오늘은 은근하게 뜨겁지만은 은근하게 뜸을 들이는 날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특히 쥐띠는 승부를 빨리 보려고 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입니다. 오늘 소띠는 두 가지 이상일 때문에 바쁘겠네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내 부족한 것을 채울 수도 있겠습니다. 전혀 나와 다른 사람 또는 내가 이때까지 맡지 않았던 업무를 갑자기 맡게 되거나 또는 그러한 상황을 만나게 되겠죠. 처음에는 당황합니다. 누구나 그렇죠. 부딪히게 되겠죠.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것이 나의 모자란 부분을 채워주고 나를 성숙시켜주는 계기가 될 수 있겠네요. 까딱하다가는 내가 하는 일에 뜸이 다 들어가는데 그 밥솥을 탁 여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충동을 조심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동료와 형제 간의 불화가 있을 수 있는데 특히 오후 2시 무렵하고 오후 8시 무렵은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때 불화를 잘못 일으키면 뜸 들기 전에 밥을 내려가지고 밥이 잘 안 익습니다. 밥이 되긴 됐는데 맛이 없는 밥이 됩니다. 오늘 소띠들은 뭔가 새로운 세계를 만나서 자기의 모자란 부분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좋은데 동료나 형제와의 갈등 상황으로 망칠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을 조금 주의하시면 좋겠다. 범띠입니다. 오늘 범띠는 신경이 예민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 이 뜸을 잘 들여가지고 맛있게 이 결과물을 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이 조마조마해. 그래서 오늘 범띠는 뭔가 내가 좀 조마조마해질 수 있는 날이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라. 엔간하면 해결됩니다. 그러고 그것이 약간 불안하다 싶으면 돼지띠를 불러가지고 그 돼지띠의 도움을 얻으면 좀 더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범띠는 이런 내가 약간 다른 사람을 오해하거나 곡해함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 내가 긴장을 하거나 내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점에 대해서 본인이 잘 살펴라. 그런 내 마음에 갈등 스트레스 있을 때도 되도록이면 돼지띠를 찾아라. 또는 화장실에 들어가서 앉아서 조금 한 3분 정도 명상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오늘 정미일이라서 그렇다. 토끼띠입니다. 오늘 토끼띠는 내가 주체가 되는 날입니다. 내가 사람들 모아가지고 내 생각을 이야기하면 그 사람들이 환호를 하고 알았다 알았다 하면서 내 뜻을 따라줍니다. 그래서 오늘 토끼띠는 뭔가 합의를 보거나 사람들과 연계해서 하는 일을 하는 데는 상당히 유리하다. 하지만 토날에 태어난 사람은 오늘 책임져야 할 일이 막중하고 일이 많다. 하지만 잘 낼 거다. 부담은 가지만은 일이 잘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하튼 오늘 토끼띠는 오늘 같이 뜸들이고 끝까지 치열하게 뜨겁게 해야 되는 날에 오늘 토끼띠는 하루를 유용하게 보낼 수 있겠다. 화이팅입니다. 용띠입니다. 오늘 용띠는 이 뜸을 잘 들여야 되는데 자꾸 딴 생각이 드는 날이 되겠네요. 그건 뭔 말이냐? 오늘은 이 두세 가지 이상의 일에 내가 정신이 팔려가지고 지금 정작 뜸을 들여야 하는 것보다는 다른 데 더 신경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만하고 좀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뜸을 들여서 밥을 완성시킬 수 있는 중요한 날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마음이 들더라도 일단은 지금 하는 일을 마무리하세요. 그 마무리를 해놓고 본인이 생각한 일을 하면 더욱더 효과가 좋다. 그래서 오늘 용띠는 좀 쉬고 싶고 다른 일을 하고 싶더라도 지금 내가 맡은 일, 지금 내가 속한 것을 마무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뱀띠입니다. 오늘 뱀띠는 초반부는 이게 오후 4시 전까지는 사람들하고 엄청 소통이 잘 되고 활발하고 밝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입니다. 근데 4시를 넘어서면서부터 입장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좋게 바뀌는 사람은 그때부터 결과물이 확 나타납니다. 처음에는 내가 투자를 했으면 오전 4시 전까지는 이후에는 이제 그걸 회수하게 됩니다. 결과물이 납니다. 빨리 나는 사람은 그때 바로 납니다. 근데 나쁘게 말하면 내가 이때까지는 일을 만들어 놨는데 전혀 내가 만들어 놨는데 그 결과를 못 보고 내가 다른 쪽으로 가야 될, 그럼 이동해야 할 일이 오후에는 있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여하튼 오늘 뱀띠는 이렇든 저렇든 바쁜 하루가 보내는데 내가 속한 조직이나 이런 사람들 간에 전반부는 연대가 잘 되고 후반부는 떠나서 내가 다른 세상, 다른 세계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해다. 그런 날이다. 그래서 특히 오늘 이 뱀띠 있는 분들은 이런 특히 혈압 있고 한 사람들, 그런 분들은 오늘 이 어깨라든지 아까 말한 풍지 마사지를 잘 해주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오후 6시 무렵에는 합의가 잘 안 되니까 오후 6시 이후에는 합의하는 데 있어서는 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하려면 그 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오시 점심시간에 이용해서 어떤 합의를 하게 되거나 세력을 모으게 되면 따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밀입니다. 정밀은 아직은 불을 끄면 안 되는 날, 아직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야. 뜸을 확실하게 들여야 되는 날이니까 여러분 본인이 하시는 일을 포기하지 마시고 그 일을 끝까지 마무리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